지금 한 건 아니고 앞에 같이 왔네.
잘 지내셔?
네.
아, 여기 심혈관. 스탠드 2개 집어넣어.
네. 웬만한 소형차. 우와.
자, 이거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거기 남자들은
손을 이렇게 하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 옆에 있는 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비스듬하게, 네?
배워야 돼.
그렇지, 그렇지.
비스듬하게.
그 드는 거 쉬운 거 아니다.
그리고 그렇지. 자, 여러분 요건 동영상이에요.
그리고 이거 드는 거는
동영상이에요.
자, 바짝바짝 이렇게.
그래요?
넓게 하면서 많이 많은 것 같처럼.
바짝바짝. 여러분 이렇게 춤춰도 돼.
엉덩이 흔들어도 안 보이잖아, 앞에서.
자, 활짝 피고 사선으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그렇지. 팽팽하게, 팽팽하게.
팽팽하게. 뭘 봐? 이거 보야지.
요거 누가 잘하냐면 그 저 크린 산행 가면 그 여자 그 진미장 센터님,
진짜.
진미짱.
그분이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잘못하면 다시 하는 거.
다시.
우리는 다시 하지 맙시다.
이야, 역사탐방 트레킹.
화이팅! 둘, 셋, 화이팅!
자, 다시 한번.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니, 세 명밖에 안 오시는 거야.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예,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이 절은 뭐예요? 여기 귤산 이유원, 귤산이라는 거 아까 얘기했죠? 한양의 남산 있죠? 목멱산. 그걸 귤산이라고도 합니다. 다른 말로. 그래서 그 사람이 한양 밑에 중구 저동에 대저택이 있었어요. 그래서 남산 북편 기슭에 살았다 그래서 자기 호를 귤산이라고 그랬던 거예요. 귤산이 이 절은 천년고찰이에요. 근데 무너졌다 세웠다 무너졌다 세웠다 할 때 귤산 이유원이 여기 살았다 그랬죠. 여기서 책을 썼다 그랬죠. 여기서 쓴 게 이마일기하고 필언잡기를 쓸 때 여기다 돈을 시주를 해서 이 절을 다시 중건한 겁니다. 왜 그러냐? 자기 죽었을 때 원찰, 제사 지내는 곳이에요.
저 쓰레기예요?
되게 원찰을 삼은 거죠.
여기 까만 봉지.
그런 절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대웅전 하나, 10년 전에는 저거 없었어요. 언제 저건 이번에 내가 두 번 왔는데 그때 저거 봤어요. 그리고 저 탑도 없었어요. 오늘 저기 올라갈 건데 상당히 좋습니다. 올라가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 탑에 가서는 어떻게 하냐면 항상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세 번을 도는데 그 이유는 부처님이 돌아가셨을 때 늦게 온 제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임종을 못 본 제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관에 누워 있는 거를 봤을 때 시계 방향으로 세 번을 돌면서 추모를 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탑에는 사리가 들어가 있는 거죠. 부처님의 사리. 근데 대개 사리가 귀하니까 옛날에 경전을 집어넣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어디다 세웠냐면 주로 대웅전 앞에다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탑을, 절에 가서 탑을 볼 때는 밑자의 본전 복을 보면서 시계 방향으로 세 번은 부처님 석가모니가 돌아가셨을 때, 석가모니의 원래 이름은 샤카모니입니다. 그걸 저 한자로 쓰다 보니까 석가모니가 되는 거예요. 원래는 샤카모니, 샤카족의 우두머리라는 뜻이에요. 샤카족의 모니는 우두머리, 패밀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세 번을 도는 거는 부처님 제자들이 죽은 뒤에 왔을 때 세 번을 돌면서 그의 죽음을 추모했다. 그때부터 세 번 시계 방향으로 세 번 도는 거예요. 올라가 봅시다.
똑바로 안
그.
야근하느라고. 복수초 소리 나 맞췄어.
아, 버구니 바위.
여기
어떻게?
발을 바꿔요. 그러면 요 발을 여기 내려와.
어떤 말을 바꿔? 어?
그 발을 바꾸라고.
요 발 여기 내려와. 옳지. 아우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그 다음도 못 내려와.
아니 그냥 가면 어떡해?
<laughs> 오. 우와. 야.
다시 한번 이원균님. 아, 우리 들어가서 찍자고. 가만있어 봐. 우리도 좀 찍어.
야.
요거 동영상이지?
진짜. 네.
야, 동영상이래. 알겠어. 하나, 둘, 셋, 화이팅! 와, 여러분, 그래?
아유, 움직여, 찍지 마, 울지 마.
천마산입니다. 그건 누가 만들었죠? 이성계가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헤어지니까 선물을 다 풀도록 할게요. 자, 이제 퀴즈를 냅니다.
아, 드디어 퀴즈입니까?
자, 비디오로 찍으세요, 열심히. 선물은 아까 같은 수건인데 하나씩 다 가져가셔야 돼요. 네, 이것도 드릴까? <laughs>
여기에서 계속 있을 거야.
아니, 이제 끝낼 거야.
찍을 때 찍었어.
자, 여러분, 자, 퀴즈는 하나씩 맞힙시다. 특히 산에서 내려가는 분. 자,
내려가시는 분들.
저기 어디 가셨어? 우리 김대선 재판님 일로 오셔. 제일 먼저 손든 사람. 자, 천마산은 왜 천마산이라고,
아, 미리 문제 내기 전에 그냥
왜 천마산이라고 그랬을까요?
저요, 저요, 저요,
아, 나 여기가 하는 거야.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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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하시래.
다시. 그럼 내가 요만 할게, 요만. 왜 그랬을까요? 아, 빨리 해.
저요,
아이.
아니 두 분께 한 번 하시래.
그래, 두 분 다 좋아요.
저요, 저요, 저요.
두 분 다시 그냥.
자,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산이라고 하여
오케이, 가는 겁니다, 그렇게.
지겹다. 지겹다, 지겨워. 자, 마지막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은 이제 가면서 누가 또 내려가는 거야? 최옥주님 어디 갔어? 일로 와봐.
다 챙겨주시네.
야, 일로 와봐. 저기,
이게 팔띠가 아니고 머리띠에.
저 벽파동천은 무슨,
머리띠, 머리띠. 아니, 땀 흘리는 것 때문에.
벽파동천을 설명할 사람.
<laughs>
아니, 아까 했잖아.
까먹었어.
아니, 아는 사람 누구야? 아무나 해.
저요.
한쪽에 가서
해봐요.
아는데 말이 안 나와.
사람 많이 나오는데.
선비들이 놀다 가는 자리.
아.
아니,
자, 다시 설명할게요. 벽파동천이라는 푸른 물결이 일렁이는 신선이 노니는 동네.
신선이 놀다 가는 자리.
그거 아까 올라온 데가 벽파동천이라 그랬잖아요. 우리 안강문 있고 막 그거 못 보. 그렇지. 아, 저기야, 똥꼬 찌르는 흉내를 잘 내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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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맞는 거야.
여기 프로야, 프로.
잠깐만요, 좀 놔주시고.
예, 예. <laughs> 저기야, 얼굴 재밌게, 재밌게.
이렇게 찔러야 돼, 미안해.
우리 이따 그렇게 찍읍시다. 그래, 이거 예술가가 오니까 천말. 저 궁금하네.
자, 우리 주인 이리 와.
나는 이뻐?
이뻐요.
자, 이제 인증해, 인증. 인증해요.
와. 와.
아니, 좀 멋있게, 좀 재밌게 할 수 없어? 여기 남자들 같이 해야 되잖아.
들어. 양쪽 발이.
<laughs> 양쪽 하는
왼쪽 발 들어, 왼쪽 발. 왼쪽.
아, 나 왜 안 나오나 했어. <laughs> 그래, 아주 개판.
아, 다 내려왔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마지막까지 조심. 후. 자, 이제 다 천마산을 통과하여 열심히 하산합니다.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슈.